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금 리플 가격이 말입니다. 가격이 이제 조정을 보이는 과정 속에서 뭐 고만고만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죠. 크게 뭐 떨어지지도 않고 또 뭐 크게 오르지도 않고 조정 속에서 이제 계속해서 이제 횡보하고 있어요. 그런데 말입니다. 지금 리플이 얼마 전에 이제 그 약식 판결에서 이제 좋은 그 성과를 거뒀죠. 좋은 판결을 받았어요. 그런데 또 뭐 지금 항소를 한다, SEC가 항소를 한다 이래가지고 뭐 그것 때문에 이제 리플이 좀 많이 올랐다가 다시금 이제 하락을 해서 조정을 받는 그런 상태예요. 그런데 이제 일전에도 제가 강의에서 말씀드렸듯이 이 항소는 사실 SEC 입장에서 그렇게 지금 여의치 않은 상태예요. 왜냐하면 이제 다른 소송건들도 많이 걸려 있는 데다가 그 소송건의 이제 선두주자인 리플과의 판결에서 이제 불리한 판결을 받았기 때문에 SEC 입장에서는 지금 그 리플과의 그 합의를 적극적으로 이제 고려해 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죠. 자, 그런 상황 속에서 지금 뭔가 수상한 <laughs> 움직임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제 SEC가 리플과 합의를 추진하는 거 아니냐 하는 그런 움직임이에요. 자, 오늘 내용을 보시죠. 여러분께서 이제 그 코인을 사고 팔고 하실 때 그 타이밍을 잘못 잡아가지고 굉장히 그 애를 먹는 경우가 많아요. 이 리플 투자에서도 정확하게 이제 활용이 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이죠. 자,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도 제가 차트로 보여드리면서 어떤 지점에서 이제 코인을 매수를 해야 되고 어떤 지점에서 이제 매수하면 고생을 하고 또 실패를 하게 될 확률이 높고 뭐 그런 것들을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 차트 설명부터 먼저 하고 나서 이제 그 다음에 SEC와 리플의 이제 합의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를 또 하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자, 여러분 지금 이게 제가 이제 이 차트를 만들어 봤는데요. 자, 이제 여기서 지금 이제 어떤 종목이 이렇게 이제 상승을 했다가 이렇게 하락을 쭉 하죠. 하락을 하고 나서 다시금 이렇게 이제 상승했다가 다시 떨어지고 상승했다가 떨어지고 이런 걸 이제 여러 번 반복을 하죠. 여기에는 지금 뭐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만 이렇게 이제 해놨지만, 그러니까 편의상 여기서는 이제 세 번만 이렇게 해놨지만 실제로는 뭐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뭐 10번도 넘게 넘어가고 수십 번 가는 경우도 있어요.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 이렇게 이제 바닥을 때리고 다시금 올라갔다가 다시금 또 내려와요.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오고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가. 지금 리플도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런데 말입니다. 이제 사람들은 대개 이 지점에서는 살 생각을 못 해요. 그리고 이제 어디서 사냐? 요 지점에서 사죠. 요 지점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래요. 요 지점에서 사가지고 여기서 사게 되면 다시 떨어졌다가 다시 오르고, 그러니까 샀던 가격에서 또 다시 떨어지는 거야. 또 오르고 샀던 가격에서 또 떨어지고. 이게 이제 세 번이 아니라 아까 이제 10번, 20번도 반복되고 그런다고 그랬죠. 뭐 물론 뭐 짧게 한 서너 번 반복하고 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지만 이런 것들이 이제 오랫동안 지속을 하게 되면 여기서 샀던 사람들은 이게 견디지를 못하는 거야. 지겨워서. 왜냐면 이제 자기가 샀던 이 본전 가격까지 아슬아슬하게 이제 오긴 왔는데 다시금 떨어져서 이제 계좌 평가 금액이 이제 <laughs> 마이너스가 나고 심리적으로 이제 계속 불안해지는 거죠.
좀 오르나 보다 싶으면 또 떨어지고, 그러면 이제 투자자들이 바로 어디서 매도하냐면 이렇게 이제 오르고 내리고 해서 바로 여기서 매도를 해요. 자기가 샀던 가격 근처에서나 아니면 샀던 가격보다 마이너스, 아니면 또 여기서 매도를 해요. 그러니까 수익을 못 내는 거야. 왜냐면 이렇게 이제 그 박스권에서, 이걸 이제 박스권이라고 그러죠. 이제 똑같이 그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 박스권에서 이제 이렇게 왔다 갔다를 하고 나면은 어느 순간에 이제 박스권을 탈피해서 쭉 올라가거든요. 쭉 올라가는데 이제 너무 지겨우니까 자기가 샀던 가격에서 이제 좀이라도 손해 볼까 봐서 이제 여기서 팔거나, 아니면 또 내려가면 이제 답답해 가지고 여기서 팔거나, 아니면 또 여기에서 또 불안해 가지고 여기서 더 내려갈까 봐서 또 팔고 그래요. 그러니까 수익을 못 낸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산 사람들은 장기적인 큰 상승의 기회까지도 이제 다 날려버리는 것이죠. 수익 못 내요. 그럼 어디서 사야 하냐? 당연히 여기서 사야죠. 여기서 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자, 보세요. 여기서 사면 일단 올랐다가 그럼 수익이 나는 거죠. 오르면 다시 내려. 그럼 자기가 샀던 가격이에요. 적어도 손해는 안 났어. 그러니까 마음이 그래도 이제 안심이 좀 돼요. 여기서 샀던 사람들보다요. 자, 그러니까 기다리는 거예요. 또 올랐다 내리고 올랐다 내리고 또 이런 것이 뭐 여러 번 반복된다고 해도 일단 이 밑에서 바닥에서 샀기 때문에 그 박스권에서 이제 왔다 갔다 한다고 해도 안심이 되는 거예요. 돈을 그렇게 이제 잃지 않았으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이제 장기적으로 가져갈 확률이 높은 거야. 그리고 나서 이제 이렇게 박스권에서 움직이다가 뚫고 가기라도 하는 날이면 더욱더 이득이 이제 크게 나는 것이죠. 그러면 왜 대부분의 사람들은 여기서 못 사고 왜 여기서 사는 것일까요? 그게 중요해요. 자, 여기서는 왜 못 사냐면 이렇게 이제 바닥으로 이제 자꾸 오잖아요. 그러면 여기서부터는 이제 굉장히 그 시장 그 분위기가 불안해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전 세계적인 분위기, 언론의 분위기, 그러니까 언론의 불안한 뉴스가 이제 계속해서 이제 흘러나와요. 이런 것들을 이제 그 대중들이 보면은 여러 가지로 이제 불안한 상황인 거야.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못 사는 거예요. 불안불안하니까. 그리고 이제 이런 데서 이렇게 오르잖아요. 이 오를 때는 또 어떻게 되냐면 막 오르면서 또 언론의 분위기가 막 엄청나게 뭐 괜찮은 것처럼 또 이야기가 나와. 그렇게 나오니까 이제 거기서는 아, 이제 좀 괜찮은가 보다 해서 이렇게 오른 상태에서 여기서 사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런 상황들은 공포의 시간들인 거야. 공포에서 못 사는 거예요. 이 주식이나 코인에서 이제 돈을 벌려면 말이죠. 바로 이런 공포의 시간들에서 사야 돼요. 뭐 공포를 사라 뭐 이런 말들이 많이 나오긴 해도 사람들이 그거에 대해서 이제 그 공감을 그렇게 크게 못 하죠. 아, 뭐 그래야 될 것 같기는 한데 실제로 뭐 그 공포의 순간들이 오면 못 사요. 여기서 이제 더 크게 떨어질 수도 있다고 이제 생각을 하기 때문이죠. 자, 설령 이런 가격에서 어느 순간에 이제 더 떨어진다고 할지라도 그래도 여기서 사야 돼요. 이런 바닥의 순간들을 여러 번 겪다가 더 떨어져도 그 정도는 감수해야 돼요. 그렇게 떨어진 것들은 또 금방 또 회복을 해요. 지금 그 초보자들 뿐만이 아니라 투자를 이제 수십 년을 했다는 사람들도 이 딜레마에서 이제 그 헤어나오지를 못해요. 이제 그래서 돈을 잃는 거예요. 투자자들이. 주식이나 이제 코인 투자하는 사람들 대부분이 바로 이제 이 딜레마에서 평생 헤어나오지를 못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여기서 말이죠. 이렇게 여기를 뚫고 이렇게 가잖아요. 가면은 또 이제 약 전고점 부분 이런 데서 다시금 또 이제 이런 모습을 보여요. 그러다가 또 이렇게 올라가고 그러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해서 반복된 패턴이 계속해서 이제 올라가면서 또 그런 일이 일어나고 계속해서 일어나요. 자, 그러니까 이제 종목이 대상승을 하는 데 있어서 이런 상황들이 계속해서 일어나는데 투자자들은 계속해서 당하는 거야. 10번, 20번, 아니 100번, 200번, 수천 번이고 당해요. 그리고도 못 깨달아. 다음에 계속해서 또 그렇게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제 돈을 벌 턱이 없죠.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 지금 이 도표 굉장히 지금 중요한 거예요. 지금 이제 리플에서도 이제 이런 일들이 계속 일어날 거예요. 그러니까 리플뿐만이 아니라 이제 다른 코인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여러분께서 투자하시면서 이제 참고하세요. 자, 그리고 이제 그 다음을 보면 리플 수천만 달러 상당 XRP 이체 매도 가능성 제기 뭐 이런 기사가 있었어요. 이게 엊그제 있었던 그 기사예요. 그저께 9월 6일 날. 근데 이게 아무래도 좀 심상치가 않아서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내용을 보시면 리플이 XRP 토큰을 가상자산 거래소 지갑으로 대거 이체한 사실이 관측됐다 그랬어요. 여기서 지금 리플이라고 하는 말은 리플 XRP 코인을 발행한 자 리플랩스 회사를 말하는 거예요. 자, 유투데이, 코인텔레그래프 등 복수 외신은 암호화폐 거래 세력 추적 플랫폼 웨일 얼러트를 인용해서 리플이 XRP 토큰 2970만 개를 비트스탬프라는 거래소로 이체했다라고 보도했대요. 자, 금액으로는 1504만 591달러로 추산된대요. 자, 2970만 개면 이제 뭐 1억 개에서는 한참 안 되죠. 그리고 이제 금액으로 이제 1504만 591달러면 이게 이제 한국 돈으로 한 200억 정도 돼요. 자, 그런데 이제 중요한 것은 그 다음을 보죠. 자, 이어서 리플이 디지털 자산 거래소 이제 비트바보에서, 발음이 좀 그러네요. 비트바보. 그 정체를 알 수 없는 지갑으로 총 2억 1313만 5940달러 상당의 XRP 토큰 4억 2532만 2309개를 이체한 사실도 연달아 관측됐다 그랬네요. 그러니까 이 부분이 더 중요하죠. 아까 그건 뭐 금액이 얼마 안 되는데 이거 지금 무려 얼마입니까? 그러니까 토큰이 4억 개가 넘죠. 금액으로는 이제 2억 달러가 넘고요. 자, 그래서 이제 이 리플랩스라는 회사가 지금 거래소로 이제 리플 XRP를 이제 이체했다라는 것은 뭐 다른 이유가 있겠어요? 그냥 매도죠. 보나마나. 그냥 뭐 일반 단순한 거래도 아니고 리플을 발행한 리플랩스 회사에서 지금 거래소로 이체를 했는데 매도 아니면 뭐겠어요? 자, 그런데 말이죠. 여기서 굉장히 수상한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요. 바로 이제 이 내용이에요. 이게 지금 9월 초에 있었던 기사죠. 불과 며칠 전이에요. 그러니까. 근데 XRP 5억 달러 언락, 공급 증가로 가격 하락 가능성 뭐 이런 기사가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 강의 한번 드렸어요. 근데 지금 방금 전에 지금 비트스탬프나 뭐 그런 데로 리플랩스 회사에서 뭐 2억 달러가량 이렇게 이체했다고 그랬죠. 그게 이제 9월 6일자 기사였어요.
근데 9월 6일에서 지금 이건 9월 1일자 기사예요. 그러니까 불과 며칠 전이죠. 불과 며칠 전에 5억 달러를 지금 언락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뭐냐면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9월 1일 날 했던 그 5억 달러 언락을 한 것은 리플의 이제 에스크로 물량이에요. 그러니까 리플 에스크로 계좌에 리플랩스의 이제 보유 물량 550억 개가 있죠. 그 550억 개 중에서 이제 매월 10억 개씩 이제 언락을 하기로 그렇게 이제 리플이 계획을 하고 있었어요. 그건 뭐 이제 투자자들도 다 알고 계시죠. 이미 공개가 된 거니까요. 자, 그런데 이제 이 9월 1일 날 5억 달러를 언락한 게 5억 달러니까 이제 계산을 해보면 약 10억 개 정도 돼요. 그러니까 이제 리플 에스크로 계좌에서 한 달에 최대 10억 개씩 언락을 하기로 했는데 그 최대 10억 개 그 마지노선 그걸 다 언락을 한 거예요. 9월 1일 날. 그전에는 이제 다달이 언락을 할 때 10억 개씩 다 이렇게 언락되는 경우는 별로 없었고 한번 3억 개 뭐 이 정도씩 이제 언락이 되고 나머지는 이제 다시 에스크로 계좌로 돌아가고 그랬었죠. 근데 9월 1일 날 5억 달러어치, 그러니까 10억 개가 다 언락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풀로 썼어요. 풀로. 그리고 이제 이틀 전에 9월 6일 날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제 한 2억 개가량 그 정도를 또 이제 리플사가 이번에는 이제 거래소로 보내서 이제 매도를 하려고 하고 있는 거야. 자, 이런 것을 볼 때요. 지금 리플이 상당히 수상해요. 뭐냐? 지금 리플이 돈이 필요하다는 얘기야. 지금 9월 초에 10억 개 정도를 언락을 해서 이제 기관들한테 판 금액이 계산을 해보면 한 6,800억 정도 돼요. 자, 6,800억에다가 또 이번에 이제 2억 개 이상을 또 거래소에 내놨죠. 자, 이런 모습들이 이제 수상하다는 얘기죠. 리플이 뭐 때문에 갑자기 이렇게 많은 돈이 필요할까요? 그러니까 이제 이전보다도 더욱더 지금 돈이 필요해서 자꾸만 팔고 있는 모습이죠. 제가 보기에는 말입니다. 이게 지금 SEC와 지금 합의를 하려고 물밑 작업을 지금 하고 있다고 봐요. 근데 합의 금액이 이제 한 몇천억 할 것 같아. 자, 리플사가 이제 그런 용도로 지금 이렇게 갑자기 이제 에스크로 물량을 이제 기관들한테 파는 것도 모자라서 또 이제 거래소에다가 이제 XRP를 내놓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물론 뭐 리플랩스라는 회사가 또 사업상 여기저기 뭐 쓸 돈도 또 있겠죠. 이제 그런 것도 있고 또 이제 SEC와의 그 합의 문제로 돈이 이제 추가로 필요해서 자꾸만 이렇게 대량의 리플 XRP를 팔아치우는 것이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디까지나 이건 짐작이에요. 이것이 물론 뭐 정확하게 뭐 합의한다 이렇게 뭐 예단하거나 단정할 수 있는 일은 아니지만 여러 정황으로 미루어 볼 때 지금 물밑에서 이제 그런 합의 조율이 이루어지고 있을 가능성도 상당히 있다고 봐요. 자, 이렇게 이제 리플과 SEC 간에 이제 좋은 합의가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마음 간절합니다. 자, 그러므로 여러분께서는요, 이런 시장 분위기에 이제 흔들리지 마시고요. 항상 차분하고 지혜로운 투자로 앞으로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만한 멋진 수익들을 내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이야기를 마칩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